차원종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게다가 그런 차원종들을 진두지휘하는 지휘관급 개체가 나타난 것 같아요. 그 차원종의 의식, 교활하고 잔인해요. 목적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죽일 정도로요. 조심하면서 적을 상대해주세요. 클로저의 힘, 적들에게
완전 무결 안 놔주겠어. 자! 안 맞을 거야. 자! 자! 때리기만 해봐. 어떤 내가 더 빨라.
강적인가?
내가 사냥하겠어. 다! 다! 착지!
지원 로봇 2 온택입니다.
안 보일 거야. 다! 다! 하! 받아라! 때리기만 해봐. 하! 놓칠 줄 알고?
지원 로봇 2 온택입니다.
아이기스 전개! 내가 더 빨라!
인간, 나에게 도전하려는 것이냐?
말하는 차원종? 갑자기 말하지 마! 놀랐잖아!
하, 겁이 많은 인간이로군.
누가 겁이 많다는 거야? 넌 대체 뭔데?
나는 붉은 죽음, 재와 먼지에 으뜸가는 충복이 될 자다. 재와 먼지께서 약속하셨다. 서지수를 자기 앞에 데려온다면 그 자리에서 내게 붉은 죽음의 자리를 주시겠노라고.
뭐? 너 정도로 어림없어! 서지수님이 너 따위한테 당할 리가 없다고!
내 힘이 의심스럽나 보군. 그렇다면 한번 맛을 봐라! 죽음을 부르는 나의 날개를!
완전 무결! 누구도 도망 못 가! 왕관 보여주겠어! 모든 건 무너져 내릴 거야! <laughs> 너무 느려! 자! 자!
공격 제법 무겁잖아.
그러는 너는 예상보다 훨씬 약하군. 역시 선대 붉은 죽음은 나약했어.
나는 다르다. 나는 모든 붉은 죽음을 초월한 최강의 사신이 될 거다. 방해하지 마라, 인간. 계속 방해한다면 내 죽음의 날개가 널 저승으로 끌고 가리라.
뭐야, 벌써 끝난 거야?
요원님, 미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차원종의 지휘관급 개체와 교전하고 오셨군요. 지휘관을 잃은 데스워커 그룹의 새로운 지휘관 후보인 것 같았습니다. 꽤나 강력한 적인 것 같았는데 걱정이군요. 저런 차원종의 알파퀸을 노리고 있다니.
흥, 강력하긴요. 가소롭던데요? 저 정도 실력으론 서지수님에게 상처 하나 못 줄 거예요.
루나는 서지수님을 굉장히 신뢰하고 계시군요.
그야 당연하죠. 그분은 이 세상에 단 두 명뿐인 완전 무결한 클로저 중 하나니까. 물론 조금만 더 지나면 제가 더 강해질 거지만요.
한마디로 그분을 동경하고 계신 거군요. 그래서 그분에게 인정도 받고 싶으신 거고요.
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? 그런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몰라요. 그보다도 다음 작전은 뭐죠? 얼른 브리핑을 해주세요.
평소보다 더 의욕이 넘치시는군요. 좋아요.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적들이 이제 노골적으로 알파퀸을 노리기 시작했습니다. 강변과 대교 두 개의 방향에서 동시에 진군을 개시했어요. 새로운 지휘관까지 얻어서 아주 기세가 등등한 것 같습니다. 요원님이 출동해서 저들의 기세를 꺾어주셔야 해요. 힘을 내주세요. 동경하는 알파퀸을 위해서요.
그만 좀 하세요. 전 이만 나갈게요.
<laughs> 네, 미션 수고하십시오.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, 요원님.
아무리 무섭게 생겼어도 겁나지 않아.
좌표 확인. 지원 로봇을 호출합니다.
아이기스 전개! 내가 더 빨라! 아차! 때리기만 해봐! 너무 느려! 안 놓칠 거야! 자! 자! 각오해! 우리의 승리야! 갓 간다! 갓! 안 놓칠 거야!
지원 로봇을 투입하겠습니다.
때리기만 해봐! 자! 아이기스 전개! 너무 느려! 거기서! 핫! 때리기만 해봐! 내가 더 빨라! 컷! 조준! 착지!
좌표 확인. 지원 로봇을 호출합니다.
너무 느려! 핫! 완전 무결! 누구도 도망 못 가! 모두가 나의 아이기스야! 대체 불붙이잖아! 뭐야, 벌써 끝난 거야? 완전 무결한 내 실력 보여주겠어! 아이기스 전개! 안 보일 거야!
공격 위성으로 지원해드리겠습니다.
때리기만 해봐! 안 보일 거야! 어떤 강적인 줄 알고 내가 사냥하겠어! 물의 흑인! 낙하! 핫! 핫! 어지럽지만 견뎌내겠어! 때리기만 해봐! 자! 거기서! 자! 받아라!
때리기만 해봐! 내가 더 빨라! 핫! 다음 좌표로 이동하겠어. 아이기스 전개! 하! 거기서! 거기서! 완전 무결! 누구도 도망 못 가! 내가 더 빨라! 이 모두가 나의 아이기스야! 나 정말 화났어! 역시 난 완전 무결해!
손님, 거래를 시작해보죠. 야, 또 적들이 방어선을 뚫어버렸어요. 급히 발주해서 어렵게 가져온 바리케이드가... 기술자들한테 잔소리 좀 들을 것 같네요. 이럴 줄 알고 여벌의 바리케이드를 몇 개 더 발주해뒀어요. 하지만 이미 방어선을 뚫은 녀석들은 아파트 단지 쪽으로 향했죠. 그런 차원종들은 손님이 상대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. 벌처스의 장비, 신서울에서도 빛나죠. 대교의 방어선을 뚫은 적들이 아파트 단지터로 향했어요. 그곳엔 알파키 서지수님이 계실 거고요. 그분도 저 정도 차원종들한테 당할 것 같진 않지만 적들이 어떤 함정을 준비했을지 몰라요. 손님이 나가서 차원종들을 처치해주세요. 저는 특경대 대원들과 함께 훼손된 방어선을 다시 구축할게요.
하실 수 있겠어요? 차원종들이 복구를 방해할 텐데요.
걱정 마시죠. 저는 엘리트 사원 김도윤이에요. 이 정도 방어선 복구 정도는 금방 한다고요. 훼손된 저와 미숙이의 관계도 이렇게 금방 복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. 내가 또 무슨 말을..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, 손님. 아, 그럼 안녕히 가시길.
아무리 무섭게 생겼어도 겁나지 않아.
지원 로봇 투입. 건투를 빕니다.
내가 더 빨라. 아, 놓칠 줄 알고? 이게 내 분노야. 간다. 때리기만 해봐. 아, 각오해. 우리의 승리야. 안 놓칠 거야. 운수 간다. 도와줄게. 때리기만 해봐. 자, 어지럽지만 견뎌내겠어. 내가 더 빨라. 아이기스 전개 안 맞을 거야. 받아라. 내가 더 빨라. 받아라. 안 놓칠 거야. 놓칠 줄 알고? 이제부터 진짜야. 누구도 그만 못. 아이기스 전장 출력. 모든 건 무너져 내릴 거야. 뭐야, 벌써 끝난 거야?
임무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? 적의 숫자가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적들이 대교와 강변의 방어선을 뚫으려 하고 있어요. 바리케이드도 한계가 있습니다. 그저 정면 승부를 벌이기만 해서는 끝이 안 나겠어요. 아무래도 적을 일망타진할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습니다. 근무 중 이상무! 예전에 성수대교에서 차원종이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저희 중대 대장님과 클로저팀의 관리요원께서 작전 하나를 입안하셨죠. 대교로 유인한 적을 장갑차로 몰아붙인 뒤 강으로 추락시키는 겁니다. 그런 다음 강에 미리 준비해뒀던 기뢰를 터뜨려 적을 섬멸시키는 거죠.
마침 저도 비슷한 작전을 생각하던 참이에요. 옛날에 그 작전을 생각하신 분들 정말 뛰어나신 분들이군요.
그렇죠. 관리요원님도 그때 저희의 대장님도 아주 뛰어난 지휘관이셨습니다. 뭐 대장님 쪽은 위기 상황이 아니면 늘 빈둥거리셨지만 말입니다.
우리 선생님들 중에도 그런 분이 계세요. 실력은 있는데 늘 게으름을 피우려 하시죠.
그럴 때는 잔소리가 약입니다. 요원님도 그분께 늘 잔소리를 하십시오. 제가 대장님께 그랬던 것처럼. 어쨌든 이 작전을 위해서는 요원님께서 차원종을 유인해 주셔야 합니다. 그러니 이 길로 나가주십시오.
네, 알겠어요. 그리고 잔소리 연습도 해둘게요.
충성! 수고하십시오.
완전 무결한 보여주겠어.
때리기만 해봐!
안 보일 거야. 핫! 아이기스 전개! 어떤 산적이라도 내가 사냥하겠어. 아이기스 전개! 오지마! 너무 느려! 날 지켜줘! 이번에야말로 처치에 성공할 거야. 아이기스 전개! 내가 더 빨라! 핫! 너무 느려! 아이기스 전개! 너무 느려! 다음 좌표로 이동하겠어. 자! 거기서! 때리기만 해봐! 안 보일 거야! 이게 내 분노야! 완전 무결! 누구도 도망 못 가! 내 왕관 보여주겠어! 모든 건 무너져 내릴 거야! 아이기스 전개! 내가 더 빨라! 낙하! 놓칠 줄 알고? 날 지켜줘! 뭐야, 벌써 끝난 거야?
완전 무결한 내 실력 보여주겠어. 때리기만 해봐. 자!
스트레스 해소엔 이게 딱이에요.
이리 와, 느려! 안 맞을 거야. 우리의 승리야. 별이야, 빛나라! 물의 흑인 조준 간다! 어지럽지만 견뎌내겠어. 때리기만 해봐. 하! 아이기스 자! 하! 너무 느려! 어지럽지만 견뎌내겠어. 아이기스 전개! 자! 안 놓칠 줄 알고? 자! <laughs> 내가 더 빨라! 아이기스 전개! 안 맞을 거야. 완전 무결! 돌아 아이기스! 아이기스! 천상출력! 하! 모든 건 무너져 내릴 거야! 아이기스 전개! 내가 더 빨라! 받아라! 다! 봤지? 내가 이겼어.
아, 어서 오세요. 잘해주셨어요, 루나. 이걸로 한강 일대의 적은 어느 정도 소탕이 됐어요. 하지만 일부 차원종들이 포위망을 뚫고 아파트 단지 쪽으로 향한 것 같아요. 서지수님이 과거에 살았던 그 아파트 단지로요. 커피라도 한 잔 타드릴까요?